르네셀만의 과학적인 기술력과 노하우, 셀프 마사지를 통한 아름다움의 극대화를 르네셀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목주름 완화 및 가는 목선 만들기. 목은 림프가 지나는 통로로 목에서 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얼굴이 커지고 동시에 목도 굵어집니다. 아름다운 목선을 위해 케어를 사용. 위에서 아래의 화살표 방향으로 직선 및 원을 그리며 이십, 삼십 회 정도 가볍게 마사지 해줍니다. 탄력이 떨어진 이마는 피부가 늘어지고 주름이 생기는 등 노안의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전두근의 잃어버린 탄력을 찾아주면 이미 생긴 주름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케어를 사용해 안에서 바깥으로, 위에서 아래로 약 이십, 삼십 회 정도 마사지 해줍니다. 눈 주변은 노화가 가장 빨리 찾아오는 곳으로 눈 밑 주름은 근육의 탄력성만 회복시키면 한결 완화되어 눈이 커 보이고 얼굴이 생기있고 또렷해집니다. 케어를 사용해 안에서 바깥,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약 이십, 삼십 회 정도 마사지를 해줍니다. 콧대가 똑바르지 못하면 얼굴 균형이 흐트러져 얼굴이 커 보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콧대를 똑바로 세우고 주변의 지방 및 노폐물을 빼주면 콧망울이 작아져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역시 케어를 사용해 양방향으로 약 이십, 삼십 회 정도 마사지를 해줍니다.
광대뼈가 지나치게 튀어나온 얼굴과 탄력이 없는 볼은 인상이 강해 보일 뿐 아니라 얼굴도 커 보입니다. 작고 예쁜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솟아오른 광대뼈를 부드럽고 완만하게 해주고 탱탱한 볼을 만들면 효과가 있습니다. 광대뼈를 완만하게 하고 탄력 있는 볼을 만들기 위해서는 케어를 이용해 안에서 바깥으로 약 이삼십 회 정도 마사지를 해주면 됩니다. 팔자주름을 없애기 위해서는 케어를 사용하여 위에서 아래로 십 회 정도, 아래에서 위로 이십 회 정도 마사지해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인중주름을 없애기 위해서는 케어를 사용하여 안에서 바깥으로 십에서 이십 회 정도 마사지해주면 좋습니다. 입가 주변 주름은 피하 지방이 적고 근육이 강하게 연결되어 있어 얼굴 중 근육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주름이 쉽게 깊어집니다. 케어를 사용하여 입가의 안에서 바깥으로, 아래에서 위로 십에서 이십 회 정도 마사지해주면 경직된 입 주위 근육이 완화되어 입가 주변 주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중턱 및 사각턱을 갸름하게 하는 방법 역시 르네셀의 노하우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볼은 저작근이 커져 비대해지면서 사각턱 및 이중턱으로 변형되기도 합니다. 이때 림프가 지나가는 지점을 마사지해주면서 노폐물을 빼주면 갸름한 턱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역시 간단합니다. 케어를 사용해 안에서 바깥, 아래에서 위로 약 이삼십 회 정도 마사지해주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르네셀은 페이스 마사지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총 아홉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 셀프 바디 복부 마사지 역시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단 슬리밍 크림을 손바닥에 덜어 바른 후 체온을 이용해 원을 그리면서 도포한 뒤 배가 따뜻한 느낌이 들 때까지 약 이에서 삼 분 정도 배꼽을 중심으로 원을 그리며 손바닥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두 번째, 에너지 슬리밍 케어로 명치부터 배꼽 아래까지 약 이삼십 회 마사지를 해줍니다. 세 번째, 에너지 슬리밍 케어를 이용해 갈비뼈 방향으로 마사지하고 하복부는 독소가 빠져나가도록 서혜부 방향으로 마사지해줍니다. 이는 상복부 비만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배꼽을 중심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마사지해줍니다. 이는 지방 및 독소를 배출해줍니다. 다섯 번째, 에너지 슬리밍 케어를 안에서 바깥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 다음 에너지 슬리밍 케어로 주요 부위를 중점적으로 강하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중완 부분은 상복부 비만 및 위 기능을 저하시키고, 천추는 변비 및 독소를 배출하고, 관원은 하복부 비만 및 생식계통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슬리밍 케어를 안에서 바깥으로, 방향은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 다음 에너지 슬리밍 케어를 복부에 도포한 후 사각형을 그리면서 마사지를 해주게 되는데, 이는 숙변 제거 및 장내 독소 배출에 효과가 있습니다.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손바닥으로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를 하고, 마지막으로 서혜부 방향으로 노폐물을 빼주는 마사지를 해줍니다. 아름다운 얼굴과 바디라인을 위한 르네셀만의 특별한 케어 테크닉. 아름다움의 근본부터 시작한 르네셀의 효과를 여러분에게 선물합니다.